안녕하세요. 한자끝장 김쌤입니다. 여러분, 소나무 하면 무엇이 생각나시나요? 네, 저는 늘 푸르고 싱싱하고 어떤 변치 않는 그런 마음이 생각이 납니다. 일주일 전에요, 우리 동네에 눈이 정말 많이 왔어요. 이럴 때 산에 가면 정말 풍경이 아름다운데요. 제가 빠뜨릴 수 있나요? 저도 집 뒤에 있는 원미산에를 올라갔는데요. 올라가니까 이 소나무 위에 이 하얀 눈이 정말 듬뿍 앉아서 무슨 그 떡시루처럼 그렇게 있는 거예요. 그걸 보면서 제가 역시 늘 푸른 소나무를 보면서 우리 그 선조들께서 변치 않는 어떤 마음의 비유를 하신 이유를 알겠더라고요. 네, 오늘 그 소나무를 의미하는 소나무 송자로 시작을 해볼게요. 나무 목자에 우리가 공변될 공자가 결합이 돼서 소나무 송자. 이 나무 목자와 요 위에 것이 우리가 어떤 공평하다 의미를 가진 공평할 공 또는 공변될 공자가 되겠습니다. 요자는요, 이게 이제 사사롭다라고 하는 사사사자죠. 요런 모양이죠. 예, 사사로운 마음을 딱 잘라버리는 거예요. 그러니 어떻게 해요? 당연히 그 어느 한쪽으로 치우침이 없이 공평할 수밖에 없죠. 이것처럼 이 늘 푸른 이 소나무는 사계절 내내 푸르고 또 이자처럼 널리 다양하게 쓰이는 나무가 바로 소나무다라고 하는 뜻을 가지고 있겠습니다. 해서 이 소나무하고 관련돼서는요, 소나무가 많이 늙으면 노송이라고 하잖아요. 노송. 이 늙은 노송은 참 쓰임새가 많죠. 그리고 또 늘 푸르다라고 하는 뜻을 우리가 말할 때 상록수라고 이야기하죠. 변치 않는 마음을 비유할 때 이 소나무를 비유를 하지요. 해서 노송을 가져가시기 바랍니다. 이 우리의 마음도요, 이 소나무처럼 시간은 흐르지만 늘 푸르고 변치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런 생각을 잠시 해봤네요. 다음으로 살펴볼 한자는요, 이 맵다, 괴롭다, 쓰다 라고 하는 의미를 가진 매울 신자가 되겠습니다. 매울 신.
여기 이제 맵다, 괴롭다라고 하는 뜻도 같이 있죠. 괴롭다, 괴로울 신. 요 글자는요, 옛날에는 이 노예나 또 전쟁에서 포로를 잡으면 이 몸에 특히 이마에다가 그 어떤 표식을 했다고 해요. 그 표식을 하는 끝이 빼죽한 기구를 본뜬 글자가 바로 이 매울 신자인데요. 이렇게 생겼더라고요. 우리 금문에 보니까 이렇게 여기 끝이 빼죽하죠. 이렇게 손잡이가 있고 이렇게 생겼어요. 요 글자가 딱 보니까 <laughs> 비스무리하지요. 예, 그래서 매울 신자. 죄인들 이마에 그 문신을 새기는 도구를 본뜬 글자. 이 신자와 관련해서는요, 맵고 쓰다 라는 의미의 신고가 있겠습니다. 네, 쓸 고자를 쓰겠지요. 그리고요, 요자와 좀 헷갈리는 자가 있어요. 지금은 아는데 시간이 지나면 또 뭐 헷갈려요. 이런 자가 있죠. 바로 다행행자가 되겠습니다. 다행행자. 우리가 행복, 행운을 의미할 때 쓰는 행자가 되겠는데요. 요자와 요자 딱 보면 다 똑같아요. 요것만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거를 어떻게 구분하지 이랬는데 전에 그 어떤 학생이 그러는 거예요. 선생님, 저는 그것을 아주 절대 잊어버리지 않는 기억이 있습니다. 그래요. 그래서 뭔데 말해봐 그랬더니 이 글자는요, 그 신라면 그 겉봉지에 이 글자가 팍 박혀 있잖아요. 매울 신자. 그런데 얘를 어디서 먹느냐? 막 바쁘니까 우리 편의점에 가면 라면을 먹습니다. 이럴 때 신라면을 서서 먹어요. 그래서 서서 먹는 매운 신라면, 매울 신자 이렇게 기억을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야, 그거 정말 아주 좋은 아이디어다. 제가 이렇게 말을 했는데 정말 그렇잖아요. 서서 먹는 매운 신라면 이렇게 하니까 <laughs> 절대 잊어버리지 않더라고요. 예, 여러분도 참고하시면 좋겠네요. 우리가 또 다음으로 배울 한자는 우리의 몸을 씻는다. 그거하고 관련된 목욕할 욕자가 되겠습니다. 이렇게 삼수변에 계곡을 나타내는 골곡자의 결합. 이것을 목욕할 욕. 지금은 우리 목욕할 때 수도꼭지를 탁 틀으면 물이 콸콸콸 나오지만 옛날에는 그렇지 않았잖아요. 어디서 목욕을 해요? 네, 맞습니다. 바로 계곡의 물에서 목욕을 했습니다. 그래서 여기 골곡자가 붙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요 골짜기 곡자는요, 우리 산에 보면 산 이렇게 깊은 산들이 있고 여기에 이 이 계곡에서 물이 흘러나오죠. 바로 이 모양을 본뜬 글자가 이 골곡자예요. 또는 골짜기 곡자. 근데 여기 입구는 물이 흘러나오는 이 구멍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입구자가 있고 골곡, 골짜기 곡자가 되겠습니다. 해서 목욕은 계곡의 물에서 목욕을 하다, 목욕할 욕자. 이렇게 가져가세요. 이 욕자와 관련해서는요, 욕실이 있겠고 또 목욕이 있겠습니다. 다음으로 우리가 알아볼 한자는 우리의 이 얼굴을 의미하는 얼굴 용자가 되겠습니다. 이렇게 집면자에 여기 이제 골곡자의 결합이에요. 우리는 이것을 얼굴용이라고 합니다. 얘를 살펴보면요, 여기에 집면자가 있죠? 이렇게 집을 의미하는 집면자가 있습니다. 이 집에는요, 많은 물건을 쟁여놓을 수가 있어요. 그것처럼 우리의 이 얼굴도 많은 표정을 담는다 라고 하는 뜻을 가지고 있는데요. 이렇게 웃는 스마일 얼굴, 또 아웅 해서 화난 얼굴, 막 찡그린 얼굴, 뭐 슬픈 얼굴, 괴로운 얼굴, 이런 많은 표정을 짓는 게 바로 우리의 이 얼굴입니다. 해서 집에 많은 물건을 쟁이는 것처럼, 담는 것처럼 우리의 이 얼굴도 많은 표정을 담는다라는 뜻에서 이 얼굴 용자가 되는데요. 요 자를 보면 여기에 이제 골곡자가 들어가 있잖아요. 근데 자세히 <laughs> 여러분 보세요. 이 글자도 보면요, 사람 얼굴 같지 않나요? 눈, 그 다음에 코, 입, 여기 이렇게 수염 같지요? 예, 이렇게 보면 또 비스무리하고 또 그런 뜻이 담겨 있습니다. 이 용자와 관련해서는요, 우리 얼굴이 예쁘거나 멋지면 저 사람 참 용모가 수려해 라고 하지요. 예, 이럴 때 용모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 외에요, 받아들이다, 수용하다 라고 하는 뜻을 가지고 있어요. 또는 수용하다. 해서 이런 뜻을 가지고 있을 때 우리가 허용이라는 단어를 씁니다. 나 그거 네가 뭐뭐 하는 거 허용할게, 이럴 때 받아들이다 라고 하는 뜻이 되겠지요. 그래서 용모와 허용도 함께 챙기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참고로요, 저는 요자가 왜 얼굴 용자에 이 골곡자가 들어가 있을까라고 사실 고민을 많이 했거든요. 한자 배울 때. 근데 요자를 제가 이렇게 찾아보니까 어떻게 되어 있냐면요. 이렇게 집이 있죠. 그래서 이렇게 집이 있고요. 그 다음에 얘는 원래 우리 그 안으로 들어가다 라고 하는 그런 그 한자의 뜻을 가지고 있는데요. 집 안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대문 비스무리 하죠. 그리고 이 집 대문 앞에 이렇게 항아리가 놓여 있는 모습이거든요. 어때요? 이 모습이, 요것이 얘가 이제 집이 이렇게 집면자가 됐고 요것이 이렇게 골곡자처럼 바뀌었습니다. 이렇게 말씀드리니까 금방 이해가 가셨지요? 네, 저 한자는 조금 시간이 지나면서 이렇게 모양이 바뀌기도 하지요. 이거 참고로 가져가시면 될 것 같아요. 다음으로 만나볼 한자는요, 만나다, 만남을 의미하는 만날 우자가 되겠는데요. 요자는 이렇게 요것이 이제 긴 꼬리 원숭이 우자예요. 여기에 시험시험 갈차기 결합이 돼서 우리는 이것을 만날 우라고 합니다. <laughs> 글자가 너무 너무 커져 버렸어요. 여기 이제 시험시험 갈차기 있는데 얘는 이제 가다의 뜻을 가지고 있죠. 가다. 그래서 길을 가다가 누군가를 만나는 거예요. 그래서 만날 우자, 우연히 또는 갑자기 만난다 라는 뜻이 담겨져 있는데요. 여기 보면 얘가 이제 긴 꼬리를 가진 긴 꼬리 원숭이 우 또는 이제 어리석을 우라고 하는데요. 우리는 길을 가면 우리가 길을 가다가 제일 먼저 만나는 게 바로 사람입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요즘 누구를 많이 만나나요? 네, 바로 애완견이 되겠습니다. 그런데 길을 가다가 사람하고 이 강아지만 만나겠습니까? 다른 동물, 여기서는 누굴 만나요? 긴 꼬리 원숭이를 만납니다. 그래서 길을 가다가 원숭이를 만난다. 만날 우자. 이렇게 가져가시면 아주 재밌겠죠? 이 우자와 관련해서는 만나는 것을 우리는 조우라고 하죠. 예, 조우가 있겠고요. 또 이자에 만나다 라고 하는 것 외에 대접하다 라는 뜻이 있어요. 대접. 우리가 길을 가다가 사람을 딱 만났어요. 그럼 어떻게 해요? 그 사람에 대해서 또 대접도 예우도 잘 해줘야 되겠죠? 네, 이럴 때 대우와 예우가 있겠습니다. 사람을 만날 때 홀대하면 안 돼요. 누구를 만나든 간에 어떻게 해요? 진심으로 상대방을 존중을 해주고 예우를 해주면 상대방도 나를 존중해줍니다.
만나다, 대접하다, 대우하다 라고 하는 뜻이 담겨 있다는 거 챙기시기 바라고요. 네, 오늘 한자끝장 김쌤은 여기까지고요. 저는 늘 건강을 강조합니다. 젊어서 아프면 금방 회복이 되는데요. 이 나이 들어서 아프면 정말 시간이 배 이상 걸리는 것 같아요. 주위에 보면 그렇더라고요. 그리고 겨울에는 외출하기 힘드니까요. 집에서 책을 읽으시거나 아니면 저 같은 경우는요. 이 겨울에는 겨울 풍경을 많이 유튜브를 봐요. 그러면 시간 가는 줄도 모르고 좀 이렇게 마음이 뭐라 그럴까요? 막 이렇게 안정이 된다고 할까요? 예, 그렇더라고요. 네, 여러분도 마음에 드시는 어쨌든 건강 잘 챙기시고요. 저는 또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